계속 2020년 10월 7일에 개정된 시행령과 시행규칙 내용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59쪽인데요. 법의 30조 옆에 시행령 17조 옆에다가 시행령 30조를 넣어놨는데, 요건 요번에 여기에 관련된 시행규칙이 들어가면서 제가 뒤쪽으로 좀 빼놨어요. 시행령 30조는 지금 이게 73쪽으로 갈 거고, 이 시행령 30조와 관련된 시행규칙 7조의 9와 함께 적혀지게 될 겁니다. 이건 좀 넘어가시고, 그리고 법정가산요소가 쭉 나오는데요. 그 첫 번째가 구매자가 부담하는 수수료 중개료인데, 여기에 관련된 시행규칙이 내용이 변경된 건 아니고 조의 번호가 바뀌었어요. 3조의 2가 이렇게 3조의 3이 되었습니다. 요것만 좀 바꿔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 페이지는 60페이지입니다. 이게 전체가 다 제목이 이거예요. 생산지원 비용. 여기 보시면은 법의 30조의 1항에 3호가 있고, 시행령 18조가 있고, 시행령 18조의 2, 그리고 옆에 시행규칙 4조가 있습니다. 이렇게 구성이 된 게 바로 생산지원 비용인데요. 이 법에 보시면은 구매자가 해당 수입물품의 생산 및 수출거래를 위하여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물품 및 용역을 무료 또는 인하된 가격으로 직접 또는 간접으로 공급한 경우 그 물품 및 용역의 가격 또는 인하차액, 엄청 기네요. 네. 여기까지가 바로 생산지원 비용입니다. 근데 예전에는 이렇게만 되어 있었는데 여기에 두 줄이 더 들어갔어요. 해당 수입물품의 총 생산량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그 요소를 고려하여 적절히 배분한 금액. 보시면 대통령령에 그 배분 방법이 나와 있다는 거예요. 이게 왜 나왔냐면 우리가 이 그림처럼 원재료를 10달러짜리를 그냥 공짜로 보낸 거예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옷감의 원단을 그냥 보낸 거죠. 그랬더니 그것을 이제 가공을 해가지고 우리나라로 옷이 들어왔는데 옷의 완제품의 과세 가격이 50달러입니다. 그럼 50달러로 그냥 만족할 거냐? 그것이 아니라 원래는 60달러였던 거죠. 왜냐면 이 원재료 10달러를 지금 공짜로 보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50달러에다가 뭘 해야 된다? 플러스 저 10달러를 더 해줘야 된다. 이런 얘기가 바로 생산지원 비용이었죠. 그런데 이 생산지원되는 내용을 보시면 여기서 지금 간 이 원재료가 전체가 다 가공이 돼가지고 우리나라로 들어오는 경우만 지금 상정을 하고 있는 것인데, 실제로는 이 10개가 원재료가 같지만 실제로는 그 중에서 한 반 정도만 쓰이고 나머지만 들어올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지금 원재료가 다 쓰이는 경우가 아니라 일부만 사용되는 경우 때문에 이렇게 배분이라는 게 필요해진 겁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10달러치 원재료, 원단을 공짜로 보내는데 그 중에서 한 5달러 정도만 쓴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5달러는 아직 남겨놓은 거죠. 그렇죠? 원재료를 반만 썼으니까 제품도 한 반만 남겠네요. 그러니까 50달러치가 들어온 게 아니라 바로 25달러치가 들어왔을 거예요. 그래서 이때 더해야 되는 건 얼마입니까? 10달러를 무료로 보내긴 했지만은 반만 사용되었고 반만 수입되었으니까 그 중에서 25달러에다가 5달러만 더하면 돼요. 그 5달러는 어떻게 나온 거냐면 10달러에다가 전체 10달러에서 5달러에 해당이 되는, 결국 2분의 1이죠. 결국은 이것이 바로 이제 5달러이긴 한데 요만큼을 더 더해준 겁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10달러가 갔지만은 그 중에서 5달러만 투입이 됐다면 그 중에서 한 반 정도만 우리나라에 들어온 것으로 봐야 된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여기서는 지금 5달러니까 결국 이게 30달러로 신고하면 되겠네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나요? 근데 이것을 이 대통령령에서 어떻게 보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시행령 18조는 지금 변경된 내용은 없는데 어떤 물품이 생산 지원이 되고 어떤 용역이 생산 지원이 될 수 있는지 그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인데, 뭐 가장 중요한 부분은 우리나라에서 개발된 것은 제외한다는 뭐 이 부분이었죠. 무료 또는 인하된 가격으로 공급하는 물품이 용역 금액의 배분 그랬는데 항이 없었지만 여기 이제 1항이 들어갔고요. 이렇게 2항이 더 추가된 것입니다. 그래서 2항이 추가된 것이 보이시죠? 여기서 지금 이제 배분 방법을 여기 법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한다고 했는데 이 대통령령이 겨우 여태까지는 이 정도로 생각했었어요. 부가세를 제외하고 산정한다 이거. 이게 뭐냐면 우리나라에서 나가는 요 10달러 있잖아요. 나갈 때 원재료가 공짜로 나갔다 또는 할인해 나갔다 할 때 이 10달러, 이 도대체 10달러는 도대체 어떤 기준으로 볼 것이냐 이거예요. 이 10달러는 뭘 기준으로 가는 거야? 여기에서 출발해서 여기까지 가는 금액이 10달러냐? 좀 여기서 출발한 게 10달러냐? 뭐 이런 개념이 있기 때문에 10달러에 대한 이 규정을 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 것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이때는 10달러에는 부가세는 제외된다는 거예요. 부가세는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뭐 조금만 더 한다면 그거는 실제 거래 가격을 기준으로 한다는 거예요. 10달러의 물품을 샀으면 딱 10달러로, 그리고 거기에서 그 대신 부가세는 제외된다는 거죠. 그리고 다음 각호의 요소를 고려하여 배분한대요. 여기 보세요. 배분 요소가 고려되고 있죠. 보세요. 배분 요소가 고려되고 있죠. 이게 바로 다 대통령령에 있는 겁니다. 대통령령에. 대통령령에서 배분 요소를 고려하는 방법을 얘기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일단은 고려해야 되는 것들을 두 가지를 얘기하고 있어요. 뭐랑 뭐냐면 해당 수입물품의 총생산량 대비 실제 수입된 물품의 비율. 이게 뭐 같아요? 해당 수입물품의 총생산량 대비 실제 수입된 물품의 비율. 뭘 말하는 것 같아요?
해당 수입물품의 총생산량이라는 것은 여기서 만약에 10달러치를 공짜로 보냈는데 여기서 생산은 만약에 10달러치를 전체를 다 집어넣어서 다 생산을 했다는 거예요. 그 중에서 근데 실제로는 5달러치만 물품에 투입이 되어서 들어왔다는 거죠. 그런 경우에는 반만 들어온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수입의 총생산량이야 훨씬 더 많이 있었겠지만 그 10달러 전체 무료 공급한 것을 다 투입했겠지만 실제 중요한 건 뭐예요? 수입된 게 얼마냐는 거예요. 실제 수입된 물품의 비율이 만약에 반이면 그 반만큼만 법정 가산하면 된다라는 얘기죠. 근데 두 번째 거 보시면 공급하는 물품인 용역이 해당 수입 물품, 여기 중요한 말이 여기는 왜요? 왜? 해당 물품 및 용역이 해당 수입물품의 외 물품의 생산과 함께 관련되어 있대. 그러니까 생산은 다 10달러치를 했는데 그 외의 물품을 생산을 하기도 한 거죠. 그러니까 수입이 아닌 물품을 생산한 겁니다. 그것과 그러니까 전체에서 수입물품 아닌 것도 있고 수입물품인 것도 있는데 그 중에 그 합계, 그 전체죠. 그거 대비 해당 수입물품 거래 가격의 비율. 이제 보시면 여기서 이제 이게 비슷한 내용이에요. 실제 수입된 물품의 비율이란 말이나 해당 수입물품 거래 가격의 비율이란 말이나 똑같은 거예요. 여기도 그렇죠. 수입물품의 총생산량이란 말이나 수입물품 외의 생산과 관련되어 있는 합계액이란 말이나 그 말이 그건 거예요. 여기 보이세요? 대비, 대비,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런데 여기에 이제 하나가 더 들어간 거예요. 2항인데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게 보세요. 1항에도 불구하고라는 것은 이거는 예외란 얘기예요. 납세의무자는 제30조 제1항 제3호, 이게 바로 생산지원 비용인데요. 무료 또는 인하된 가격으로 공급하는 물품인 용역의 가격 또는 인하차액, 여기까지가 바로 생산지원 비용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말은 뭐냐면 바로 이 전액이란 말. 전액이면은 일단은 이 그림에서는 10달러가 되겠네요. 그렇죠? 예, 10달러. 예. 이 전액을 최초로 수입되는 물품에 실제로 지급하였거나 지급하여야 할 가격에 배분할 수 있대요. 지금 배분 방법을 얘기하고 있는데 최초로 수입되는 물품에 배분할 수 있대요. 이건 뭐 뜻일까요? 여기서 중요한 말이 요거는 최초라는 말이에요. 여기서 10달러를 무료 공급을 했는데 그 중에서 5달러는 생산을 했지만 나머지 5달러는 생산을 하지 않았어요. 실제로 들어온 거는 5달러밖에 없고 실제 물품의 제품도 반 정도인 25달러밖에 안 됐는데 그러면 여기 더할 때는 얼마 더해야 된다고요? 그렇죠. 5달러만 더하면 되죠. 근데 여기서 5달러를 더하지 않고 그냥 10달러를 다 더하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처음. 그럼 나머지는 25달러 들어올 때는 그냥 25달러로만 통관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합쳐지면은 50달러에다가 10달러를 더한 꼴이 되지만은 1차 통관할 때는 그냥 이렇게 더하고 2차 통관할 때는 그냥 이렇게만 하자 이런 얘기인 거죠. 요걸 뭐라고 한 거냐면 전액을 최초에다가 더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보세요.
납세의무자는 법 제30조 제1항 3호에 따라 무료 또는 인하된 가격으로 공급하는 물품 및 용역의 가격 또는 인하차액 전액을 최초로 수입되는 물품에 실제로 지급하였거나 지급할 가격에 배분할 수 있다 그랬죠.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좀 지워야 되겠네. 지워. 응? 그런데 이 경우 수입된 물품 전체의 관세율이 다른 여러 개의 물품이 혼재된 경우, 지금 관세율이 다른 것들이 혼재되어 있대요. 이런 경우에는 전단에 따른 전액을, 여기 전액이 바로 위에 있는 이 전액이에요. 같은 건데 이 전액을 관세율이 다른 물품별로 최초로 수입되는 물품의 가격에 안분해서 배분할 수 있대요. 이게 뭔 뜻이냐면 25달러에다가 10달러를 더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2항에서 예외로 주어진 것인데 이 25달러짜리가 이게 지금 물품이 하나가 아니라 우리나라로 들어올 때 세 개로 들어온 거예요. 근데 이것이 관세율이 다 달라. 근데 이게 관세율이 몇 프로인가는 상관이 없이 이것의 가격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가격이 만약에 이게 20달러고 이게 뭐 3달러고 2달러고 그러면 이게 제일 많죠. 그럼 거기에 따라서 안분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10달러를 안분할 때 여기 가격 대비로 25달러짜리 이 세 개를 안분해서 배분을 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 얘기가 지금 이 뒤쪽에 있는 거죠. 그래서 근데 중요한 건 여기 뭐냐면 관세율에 따라 안분을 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지금 중요한 것이 가격에 안분해서 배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중요한 말을 굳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 항의 중요한 말은 이 전액이란 말, 그리고 최초로 수입되는 물품이란 말, 또 여기도 전액이란 말, 또 여기도 최초로 수입되는 물품이란 말 중요한데, 여긴 중요한 것이 이게 바로 또 이 가격에 안분한다는 거예요. 예, 관세율이 다른 것들에 대해서 안분을 하긴 하지만 그게 관세율에 따라 안분하는 게 아니라 가격에 따라 안분한다고요. 됐습니까? 예, 조금 어려운데 보시고, 시행규칙 부분은 좀 시행규칙 4조인데 변동이 있긴 합니다만 요거는 좀 설명은 드리지 않으려고요. 그 대신 좀 써놓으세요. 시행규칙 4조의 3항. 예, 이게 지금 이제 18조 갖고, 그러니까 말하자면 요 10달러 있죠? 10달러. 요거는 지금 어떤 식으로 계산할까 하는 그런 기준을 두고 있는 거예요. 예. 이 표현이 3항의 두 번째 줄에 의한 금액에 의해 결정한다가 다른 금액으로 결정한다. 뭐 표현만 바뀐 거죠. 당해가 해당으로 바뀌고, 예, 시행령 23조는 여기 바로 특수관계입니다. 특수관계. 예, 그 없는 자. 또 당해가 해당으로, 또 23조는 특수관계고요. 예. 그래서 여기 이제 1호와 3호의 차이를 보면 특수관계가 없고 여기 특수관계가 있고 그렇죠. 여기 또 구입 또는 임차, 구입 또는 임차인데 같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거는 뭐 설명 안 하더니 다 해. 네. 그러니까 원래 그거 할 때 그 구입 또는 임차할 때 드는 비용이랑 생산 장소, 중국이죠. 중국의 생산 장소까지 가는 운임을 합한 거를 갖다가, 예, 그거를 다 합쳐서 100달러로 보자 뭐 이런 얘기입니다. 예. 만약에 직접 생산했다면 이건 이제 임차 또는 구입은 다른 사람한테 산 거잖아요. 근데 직접 생산했다면 그 생산 비용이랑 실패 생산 장소까지 운송하는데, 그러니까 말하자면 여기 중요한 것은 생산 장소까지 어디 있습니까? 생산 장소까지 운송하는데 비용을 다 합한 금액을, 예, 넣는다는 얘기예요. 예. 근데 거기에서 특수관계가 만약에 있다면 이게 이제 문제잖아요. 특수관계가 있다면 이때는 해당 물품의 용역의 생산 비용이나 또는 특수관계가 있는 자가 해당 물품의 용역을 구입 또는 임차한 비용 그 실제를 가지고 정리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4, 5가 그대로 들어갔고요. 예. 요 시행규칙은 그냥 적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예. 생산지원비용 한번 알아봤습니다.